87년 초에 신대철로부터 다시 전화가 옵니다. 시나위 재입단 권유. <laughs> 진짜 기뻤습니다. 와, 진짜 나한테도 한 줄기 빛이 다시 내리는구나. 아주 그런 기분이었고, 사실 처음에 시나위에서 제가 축출당했을 때 좀 마음의 상처가 컸거든요. 그래서 좋은 보컬리스트로서의 김종서를 만들자, 그 생각에 연습을 하기로 했는데, 아무래도 소리를 크게 내야 되니까 집에서는 힘들고, 내 목소리를 틔울 수 있는 최적의 장소가 어딜까 라고 고민했는데, 그때 찾은 게 이 마포대교였어요. 그 한 해 아주 제가 열심히 노래를 연습을 한 결과 제 목소리가 담긴 시나위 2집 LP를 딱 올렸을 때, 제 목소리가 LP에서 흘러나왔을 때 그 기분은 제가 제 인생을 마무리하는 <laughs> 마지막 순간까지 아주 잊지 못할 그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아무튼 그 이후에도 제가 가수로서 힘든 고비가 종종 있었는데, 저를 초심으로 다시 저를 굳건하게 만드는 게 바로 이 장소 마포대교입니다.